만남이 단절된 언택트 시대 속에서 전파를 통해 전도의 불씨를 이어가는 시간입니다. 1073 전도특공대. 네, 전도하기 쉽지 않은 시대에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아예 만남조차 힘들어졌어요. 하지만 우리의 전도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네, 직접 갈 수 없는 곳이라 하더라도 전파는 닿을 수 있는 법이니까요. 그래서 매주 이 시간 저희가 전파를 통해서 복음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 저와 함께 이 특별한 임무를 감당해 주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1년 365일 중에 1년 365일 매일 전도하시는 분이시죠. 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저희가 지난주에는 아주 뜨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예.
우리 용훈 형제님.
특별한 형제 한번 만나보았지요.
네. 저희가 지난주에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실 수 있는지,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을 때 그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저희가 실제적으로 목도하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감동받는 시간을 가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계속 지금도 진행형이에요. 그 형제 이야기는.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세상에서 가장 어떻게 본다면 폭력적으로 살고 가장 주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삶을 살았던 분이신데,
예, 극과 극의 길을 가는 모습이에요.
예.
예.
근데 그분이 정말 아이러니하게 교도소에서 장로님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업에 있어서 사업을 하다가 책임을 지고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책임을 이제 어떤 돈이나 이런 걸로 하기에는 지금 사업이 이제 기울었기 때문에 그래서 복역을 하게 됐던 그 한 장로님, 정말 신실하신 장로님을 정말 놀랍게도 교도소, 포항 교도소에서 만나고 그 장로님을 통해서 아예 삶이 아예 완전히 바뀌는 그런 역사를 경험한 우리 형제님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형제님을 좀 모셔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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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더 많은 일들을 저는 또 앞으로도 기대하고요.
네.
그 형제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예, 예.
방금 우리 1073 전도 특공대의 슬로건처럼 복음이 어떠한 장벽도 다 넘어간다는 것.
예. 예, 아멘. 네.
예, 결국 감옥도 넘어갔어.
네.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직접 목도하고 보았지요.
네. 지난주에 우리 용훈 형제님, 정말 제가 방송 중에 얘기했지만 그 형제님께는 정말 복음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말 나는 복음밖에 없다.
예.
라는 그 형제님의 메시지가 참 감동으로 다가왔는데 우리 삶에 있어서도 복음밖에 없다라는 그런 가치관이 좀 형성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도 그런 마음을 좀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할 텐데 시작할 때 항상 목사님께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목사님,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되는지 방송가족분들께 좀 소개해 주시죠.
피디님 생각하실 때 하나님이 전도를 잘할까요?
네.
사람이 전도를 잘할까요?
하나님이 잘하시겠죠. 하나님이 뭐 손가락만 튕겨도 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직접 하시지 왜 우리한테 시킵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시킬 때는 하나님이 뭔가 잘 안 되니까 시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결국 답은 PD님이 오답을 한 거예요.
아, 오답을, 네.
예, 그럼 손가락 하나 튕겨서 70억이 성자가 될지어다 하면 끝나잖아요.
나를 믿어라. 네, 네, 네.
왜 피곤하게 1073 특공대도 만들고 왜 비효율적이냐고.
예. 예.
사실은 하나님이 더 잘 못해요, 전도를.
어떤 의미인가요? 네.
이 사람이 간극이 너무 커요, 하나님하고. 그래서 예, 하나님이 사람을 지금 자연인의 상태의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 거리감이 있군요.
이야기가 통할까요?
아니요.
아니, 지금 비슷한 우리가 가도 잘 통하지 않는데.
예.
그래서 하나님이 아무리 전능해도 안 돼요, 이 전도는.
아, 아예 너무 다른 사람, 다른 존재처럼 여기다 보니까 말이 그냥 들어오지가 않는군요.
이스라엘 역사에도 보면 예언자들을 세우잖아요.
예. 예.
선지자들.
예.
그들을 통하여 그들의 입에 하나님 말씀을 넣어주잖아요.
예.
그래서 자꾸 중간자를 부르는 거예요, 누군가를.
아, 그러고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기적들을 눈앞에서 바로바로 목격을 했잖아요.
예.
목격을 하고 그 실제적으로 본인들이 경험을 했는데 저희가 얘기하잖아요. 흔히. 아니, 우리가 좀 그런 기적들 경험하면 나도 믿겠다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 정말 그냥 기적 속에서 살아갔는데 그들은 결국 불순종하잖아요.
기적이 상식이었는데도. <laughs>
돌아서고.
그렇죠. 예. 그래서 하나님하고 간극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안 돼요.
아, 맞아요. 네.
그런데 하나님 마음을 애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나마 하나님하고 1차적으로 마음이 통한 사람이 누구일까?
예.
그렇게 부른 사람들이 예언자, 선지자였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우리 성도들인 거예요.
예, 예. 아멘.
하나님하고 먼저 사귀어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제 조금이라도 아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가서 그 완충 역할을 해주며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메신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멘.
전도 왜 해야 되는가?
네.
하나님 없으면 대책이 없어요. 우리를 통하지 아니하면.
아, 예.
우리 내가 안 하면 하나님의 심정이 어떻게 될까요?
아, 예, 예.
새까맣게 타는 거죠. 그게 지옥불이에요. 하나님 마음속에도 그게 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좇아 살아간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응당 주어져야 하는 것이 전도에 대한 열망이겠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도 전능해도 이게 안 되는 게 있구나.
예.
그래서 나를 통하여 하시는구나 하는 이 애절한 마음을 읽어내는 것.
아, 애끓는, 네. 예.
이것이 바로 전도자의 첫 번째 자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 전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할 수밖에 없다.
예.
많은 분들께서 사실 굉장히 고민하고 있던 부분이었을 것이고, 많은 분들의 마음 가운데 풀리지 않는 그런 의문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의문이 오늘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좀 시원하게 풀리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아무튼 저희가 오늘은 시간이 조금 지나간 관계로 짧게 목사님께서 오늘의 에피소드 하나 좀 우리 전도 간증 조금 짧게 좀 해주시고, 우리 또 오늘은 특별히 이제 시장에서 정말 귀한 또 그 가게를 영업하시는 또 그 한 분을 좀 전화 연결할 예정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목사님께 짧게 좀 간증해 주시고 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강변 형제라고 제가 이제 소개했던 우리 형제들이 있는데,
네. 강변에서 지내는 노숙인들. 네.
노숙인 포함하여 이제 알코올 중독자도 되고.
맞아요.
예.
네네.
그런데 이 형제들을 오래동안 사귀다 보니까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가 맨날 얻어먹고 또 이렇게 혜택만 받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
예.
뭘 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재능 기부를 하겠다는 거예요.
재능 기부. 네.
<laughs> 그래서 지난해 있었던 일인데요.
네네. 예.
그 무슨 재능 기부를 하냐. 아, 우리가 전 교인들에게 점심을 한번 봉사하겠다는 거예요.
대접한다고요? 네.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예, 예.
늘 항상 술이 취해 있는데 가능하겠냐 그러니까 하겠대요.
예.
아, 정말로 그 일이 일어났어요.
어떻게요? 네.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그 일식 요리사였어요.
네.
네, 40대 중반인데.
일식 요리사인데, 예, 그 일을 하지 않고 아예 그냥 그 삶을 좀 놓아버렸군요.
예. 예, 벌써 그 길에 들어온 지 오래됐고. 그런데 일주일 전부터 긴장을 했는지 정말 술을 안 먹더라고요.
아, 예.
그러더니만은 열심히 저 뭐 수산시장도 가고 하더니만은 결국은 기가 막힌 초밥 잔치를 우리 교인들에게 베푸는 거예요.
야.
그 서빙은 그 형제들과 그 강변 형제들이 같이 하고, 우리 교인들이 살다가 이런 일이 처음 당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점심을 얻어먹을 수 있습니까, 목사님?
예, 예.
<laughs> 그런데 얼마나 맛있는지 그날 초밥을 정말 풍성하게 했는데, 초밥을 좋아하시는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목사님, 제가 먹어봐도 이렇게 맛있는 초밥 진짜 처음 먹습니다.
항상 주기만 했는데, 네. 예. 야.
아, 진짜, 아, 정말 빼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전도하다 보니 하나님 이런 위로도 주시더라 라는 걸 나누고 싶었어요.
아, 맞습니다. 사실, 저희의 편견을 좀 걷어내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많은 편견에 사로잡혀서, 그러니까 우리 전도 대상자분들을 좀 그렇게 우리가 그릇 판단할 때가 많은 것 같은데, 그들을 향한 편견에 좀 안경을 좀 벗어버리면 우리의 가능성을 훨씬 더 많이 열릴 수 있고, 그들 역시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그런 반응들 그리고 태도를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기억해 주시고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예, 그래. 예.
네.
예, 그렇네요.
복음은 분명히 능력이 있고 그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강변 형제님들 더 좀 어떻게 본다면 드라마틱하고 하나님의 은혜 충만한 그런 간증들 계속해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들의 삶이 참 기대가 되네요.
예.
이 시간 찬양 짧게 좀 나누고요. 저희 오늘 앞서 말씀드렸던, 소개해드렸던 한 분, 우리 시장에서 열심히 우리 장사하고 가게를 운영하시는 한 분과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FM 107.3MHz 울산 극동방송을 통해서 1073 전도특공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전도특공대장 오늘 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네, 오늘 귀한 한 분과 좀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분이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장에서 이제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데 이분이 또 이 가게에서 24시간, 네, 가게, 24시간은 아닐 것 같네요. 가게에 처음 들어오시자마자 극동방송을 켜시고 나가실 때 끄시는. 그래서 손님들이 그냥 극동방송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드신, 그리고 그렇게 전도의 도구로 활용하시는 한 분을 좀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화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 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권사님.
예, 안녕하세요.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살롱살롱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예, 저는 울산 호결교회 섬기는 김분남 권사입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권사님. 우리 목사님 나와 계신데 목사님과도 좀 인사 나누시죠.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권사님 반갑습니다.
예, 네, 방송만 듣다 직접 통화하니까 너무 떨려요. <laughs>
아하, 그러시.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유, 권사님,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지금 가게 지금 문 여셨잖아요.
예.
그쵸?
예.
그러면 혹시 지금 가게 손님이 계실까요?
지금 막 왔다 갔어요.
아이고, 조금만 일찍 전화 걸걸.
예.
네. 그분이 혹시 신앙이 있는 분이셨나요?
아니요.
아, 아쉽네요. 정말 그분에게 저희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절호의 기회였는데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전화 연결된 김에 우리 권사님께 이런저런 이야기 좀 여쭤보고 싶은데, 권사님, 극동방송을 가게에 틀어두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예. 강세영 PD하고 똑같이요. 그 입사했을 때 그때부터요.
아, 그러면 벌써 한 사실 입사한 지 10년 가까이 됐는데, 그렇게 친다면 2010년 정도부터,
예. 강세영 PD보다가 1년이가 더 빨리 들었어요.
2009년부터 그 가게에 그냥 극동방송을 틀어두신 거겠네요.
예, 예. 예, 예.
왜 틀어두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제가 방송, 장사하면은 스트레스 좀 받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음악을 하나님 찬양을 듣고 나면, 제가 제 마음을 다스릴 수도 있고, 또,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이런 생각에서 좀 많이 화를 좀 삭히는 편이에요. 내 스스로 스트레스를.
아, 화를 삭히기 위해서 처음으로 이제 극동방송을 들으셨구나. 네.
예, 예. 그리고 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잖아요. 없으면 중간중간 화가 나면은 내가 예수적이라는 걸 까먹을 때 있는데 항상 음악이 나오고, 아니, 찬양이 나오고, 말씀이 나오고 이러면은 내가 그리스도인을 안 잊어버리고 또,
야. 예, 예. 예.
말도 좀 더 조심하게 되고.
아, 그러면 가게 운영을 하시면서 나는 크리스천이다라는 것을 정말 당당하게 드러내면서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좀 일단 극동방송을 틀어두시고 더 나아가서는 일단은 계속해서 이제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임마누엘이죠.
예. 예, 그렇죠.
하나님 함께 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극동방송을 틀어두신다 라고 볼 수 있겠군요.
네네. 네네. <laughs> 저번에, 라디오가 고장나갖고, 구매하고 한다고 한 4일인가 5일 못 들었어요.
그러면 네. 아이고 뭐 네.
그때는 좀 깝깝하고, 좀 정체성도 없는 것 같고, 좀 막 되게 좀 암흑 같은 그런 시간을 좀 보냈었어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새로 한 개 구입했어요.
야. 예, 목사님, 이거 극동방송이 있다 없으니까 암흑을 경험하셨대요.
<laughs>
이건 얼마나 감동입니까? 네.
결국 거듭난 성도들이 먹어야 될 것은 우리가 매일 밥을 먹듯이 하나님의 말씀, 그 교제의 끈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권사님.
아멘. 예. 아, 아멘.
아멘. <laughs>
아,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 손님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가서 지나가시다가, 여기 예수 믿는 집이네. 그럼 여기서 와서 사야지 하는 사람도 좀 있어요.
할렐루야. 네.
같은 기독교인들이 지나가다 또 제가 또 한 번씩 찬양하면 따라 하거든요.
예, 예, 예. 네네.
찬양 나오면은 이제 따라 하면은, 막 찬양을 너무 잘해요. <laughs> 이러면서 저 잘하는 것도 없는데, 거기에 또 매료돼가 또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좀 다양해요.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뭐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질문이지만, 우리 권사님 어떤 방송을 가장 좀 즐겨 듣고 좋아하실까요?
이 방송 12시.
할렐루야.
<laughs>
<laughs> 제 마음을 읽으셨군요. 네.
네. <laughs>
아, 그러면 뭐 권사님 저희가 이렇게 전화 연결된 김에 우리 목사님 나와 계신데 요즘 좀 가장 큰 고민이 있다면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네.
네.
보면요.
예.
우리 아들이 지금 군대에 있는데 내년 1월 달에, 1월 말에 제대하거든요.
예.
근데 주일학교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아는데, 가르치는 자신이 없다고 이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한 1년 전부터, 가르치는 지혜를 주셔갖고, 은사를 주셔갖고, 주일학교 하는 걸 좀 해달라고 하나님께 지금 기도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 아, 그러시구나.
요새 너무 세상이 이러니까 우리는 잠시만 있어도 넘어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저도 그런 세월을 <laughs> 얼마 전 1년을 겪어갖고 제가 몸이 너무 아픈 나머지에 마귀의 소리에 넘어가고 1년 동안 방황하다가 또 어떤 분이 또 저를 채찍질하는 바람에 정신 들어서 다시 또 돌아왔거든요.
예. 예. 아, 그러셨구나, 네.
저는 항상 성령 충만하고 있다가도 잠시 내 약점을 갖고 마귀가 파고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런 줄도 몰랐었어요, 처음에는. 당연히 내가 아프니까 병원 가는 거고, 당연히 내가 아프니까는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구나, 네. 예, 예.
그래서 당연하게 생각했는 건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았었던 거예요.
예. 그러시구나. 아, 권사님, 그래서 이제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그래서, 일단은 우리 아드님에 대한 고민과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한 그런 고민을 말씀해 주셨는데, 더 나아가서 이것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우리 전도, 우리 사실 틀어두시는 목적이, 어떻게 본다면 복음을 또 우리 극동방송을 통해서 그 공간에서 좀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거잖아요.
예, 한 번씩 예수 믿으라고 얘기해요. 손님들 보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
할머니들, 특히 할머니들 보고 이 세상이 삶이 다 아니고 저 세상이 있는데 가서 지옥 가면 어떡하겠냐고 예수 믿으라고 한 번씩 얘기하면은 알았다, 좀 더 기다려봐라 이런 사람도 있고 최고만 됐다, 나는 불교다 하는 사람도 있고.
예, 예.
그래도 한 번씩 오시면은 제가 단골 할머니들 오시면은 예수 믿으라고 한 번씩 얘기해요.
그러면 사실 오늘 이제 지금 함께 하시는 이상준 목사님께서 전도 전문가시거든요.
네.
코칭 전도학교도 지금 운영하고 계신 그런 분이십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 권사님께 그 고민에 대한 뭐 권면의 말씀도 해주시면서 우리 목사님께서 전도에 대한 조그마한 어떤 조언의 말씀을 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목사님 가능하실까요?
예, 예.
권사님 좀 들으시면 좋을 것 들으셔도 괜찮을까요?
네네. 말씀해 주시, 네네.
알겠습니다.
권사님 참 귀하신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시는데, 방금 이야기했듯이 손님 중에 또
네.
네.
어머니들에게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요.
네네.
그래서 천국 간다. 그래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아 그래 그래 나중에 이렇게 대답할 때 뭐라고 대답하셔요?
네. 네. 나중에는 늦을 건데, 이래요. <laughs> 엄마같이 생각하니까.
그렇죠. 예, 아이고 잘하시네요. 예.
나중에 늦을 건데, 오라, 저 좋을 낀데, 이래요. <laughs>
가까우니까 워낙, 네.
그래, 그럴 때도 이제 우리가 조금 준비된 답을 준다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어머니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어머니 아니면 언니라 해도 괜찮고 뭐 그 단골이니까 아시잖아요.
어머니. 네네.
아니, 어릴 때 우리가 땅 따먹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아이들하고 놀다가 뭐 고무줄도 하고 놀다가 해가 지면 집으로 가지 않냐.
네. 네. 네네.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종이 치면 학교에서 다니고 이럴 때도 보면 종 치면 땅 따먹기 실컷 해놔도 그 땅 딴 게 아무리 내 거라도 다 버려두고 들어가잖아.
네네. 네네.
예, 그와 같이 우리 인생도 반드시 종이 울리는데 이 종이 언제 울리는지 모른다.
네. 네네.
시간이 안 정해져 있다는 거야. 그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갑자기 종이 울리면 어떡할 거야.
네,
그래서 지금 믿는 게 중요해.
네, 아멘. 아멘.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죠? 또 불교다, 또 다른 종교를 믿는다, 그렇게 할 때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laughs>
마땅한 대답이 없죠, 사실. 네.
아우, 그게 다가 아닌데, 그건 아닌데, 이라고 말아요. <laughs> 예, 예.
그래, 혼자 속 타지요. 예. 그럴 때 이제 물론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권사님이 그 사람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맞게 이제 답을 주면 되는데,
예. 예, 예.
세상에, 이 모든 것들을 만들었다. 누군가는 만들어야 있지 않냐.
네, 네. 네네.
이 콩나물도 그렇고, 콩나물 시루도 그렇고, 또 뭐 여기 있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런 것도 다 누군가 만들었지 않느냐. 그 만든 분이 진짜 주인 아닐까?
네네. 네네, 맞아요.
그 어머니는 누가 만들었을까?
네.
그분을 믿는 게 진짜, 진짜 믿음이지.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이야 하고 이렇게 한 번 더 그 사람께 이렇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서, 또 사실 그 사람과 잘 아실 거예요.
네, 네, 네.
권사님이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요.
예, 예.
그 대화 속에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면 그것을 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분에 맞게끔 대화를 할 수 있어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예, 복음을 전해줄 수 있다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도 잘하고 계셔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사실 너무 귀한
참고가 많이 되었어요.
예,
사역을 하고 계시다 생각이 들고요. 이제 사실 저희가 목사님께서 이제 전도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있다 보니까 우리 권사님께 이런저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시간에 저희가 전도하기 위한, 복음을 전하기 위한 시간인데, 이제 우리 권사님께 좀 조언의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가장 드리고 싶은 것은 축복 기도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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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이상준 목사님께서 이제 권사님을 위해서 쭉 이제 권사님의 사역과 그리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실까 하는데, 권사님 괜찮으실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짧게 저희가 좀 기도해 드릴 때 좀 같이 좀 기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권사님 기도할게요.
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 김분남 권사를 만나게 해주셨는데 그 삶 자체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늘 극동방송을 들으며 또 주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삶, 전혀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는 하나님 귀한 믿음의 고백으로 늘 주님 앞에 살아가는 이 딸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덮어주셔서 하나님 이 귀한 딸이 주님 품에서 늘 하나님이 주시는 구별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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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특별히 군에 있는 아들이 이제 1월 말에 제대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 정말 그 마음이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아들이 정말 제대를 해서 주일학교에서 사역을 하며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은사로 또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이 딸의 귀한 마음을 받아주셔서
아멘.
아멘.
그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또 우리 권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언제나 주님 곁에 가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마음을 알아버려서 이 가게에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향기를, 그리스도 예수를 알게 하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도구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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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의 평안과 은혜와 그 사랑 안에 이 딸을 깊이 감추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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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이렇게 전화 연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에는 정말 전화드렸을 때 꼭 손님이 있을 때 꼭 전화드려서 저희가 열심히 그분에게 대신 복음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날을 기대하면서 다음번에도 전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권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오늘 저희가 비록 직접 복음을 전하지는 못했지만 복음을 전하고자 노력하는 한 분에게 저희가 격려해드리고 위로해드릴 수 있는 좀 특별한 시간을 가져서 참 뜻깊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죠. 이 권사님이 1073 전도특공대 대원으로 들어왔잖아요.
예. 예, 예.
<laughs> 여전히 이 전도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네. 다음에는 또 이제 손님과, 가게에 방문한 손님과 또 깊은 대화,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아무튼 오늘 1073 전도특공대 귀한 시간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방송가족분들께 짧게 좀 권면의 인사해 주시고 좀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과 말이 통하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버려서 우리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것, 주님의 마음을 전하는 삶, 우리 성도님들 또는 우리 그 지금 청취자님들 다 계시는 그 자리에서 한결같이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제가 깊은 마음으로 전도특공대 대장으로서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목사님 다음 주 이제 화요일 이 시간 또 귀한 나눔과 또 귀한 복음의 메시지 기대하면서 여기서 오늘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